여러분 안녕하세요. 제가 오늘 또 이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. 가난하다고 꿈조차 가난할 수 없다. 사이버대학 학점은행으로 학사학위를 받은 학생들이요, 세계로 나아가라. 독일, 노르웨이에 학비 없는 대학에 영어로 가라. 일반적으로 사이버대학이나 인터넷대학이나 방송통신대학이나 학점은행제로 가서 학사학위를 따는 학생들의 대체적인 그룹은 두 가지입니다. 하나는 돈이 없어서 국내 4년제 대학에 가기 어려워서 주경야독을 하면서, 즉 낮에는 일을 하고 밤에는 공부하면서 학사학위를 따는 학생들이 많습니다. 물론 4년제 대학에 다 떨어지고 오갈 데 없어서 그냥 고등학교를 졸업하자니 그래서 <laughs> 미안합니다. 사이버대학이나 학점은행제 혹은 방송통신에 다니는 학생들도 있죠. 그러나 마음을 바꿔서 거기서부터 점프업하는 학생들도 있으니까 그 학생들도 해당이 됩니다. 그래서 저는 그 학생들에게 이렇게 묻습니다. 한강에 잉어 될래요? 태평양 고래 될래요? 그건 뭐 불문가지 물으나 마나죠. 여러분은 다 한결같이 나에게도 꿈은 있다. 내가 사이버 대학 다니고 내가 학점은행제로 학사학위를 받고 내가 방송통신대학을 다녀도 나에게는 꿈이 있습니다. I have a dream. 저는 그 학생들에게 넓은 세상으로 나가라, 그렇게 말씀드리고 싶어요. 근데 많은 분들이 이런 얘기를 하죠. 유학? 아, 그 돈은 어떻게 됩니까? 유학을. 아니, 당장 뭐 1년에 제가 받는 한 달에 월급이 200만 원, 300만 원인데 그 돈 가지고 어떻게 몇 천만 원의 유학을 갑니까? 그렇게 말하는 분들이 계실 거예요. 저는 그분들에게 말합니다. 물론 미국 대학에서 재정보조 장학금을 받으면 훨씬 더 적은 비용으로 갈 수 있지만 그게 안 되고요. 학비 없는 나라, 그리고 영어로 가르치는 나라, 그리고 생활비를 벌 수 있는 나라, 그게 어디입니까? 그게 독일입니다. 그게 노르웨이입니다. 그래서 사이버대학, 방송통신대학, 학점은행제로 이 4년을 졸업한 학생들이라면 자기 전공이 컴퓨터 사이언스였다면 독일 대학원의 컴퓨터 사이언스 석사로 가세요. 근데 내가 국어국문학이었어요. 내가 심리학이었어요. 이걸 가지고는 어디 가서 대학교 졸업했네, 무엇을 전공했네 할 수가 없어요. 그런 학생들이라면 독일은 4년이 아니라 3년입니다. 그러면 독일 대학에 가서 경영학을 하세요.
경영학도 굉장히 다양합니다. Business analytics 있고 데이터 사이언스도 있고 컴퓨터 사이언스도 있고 뭐 굉장히 많습니다. 경제학도 있고요. 저 전공을 해서 졸업을 하면 예, 거의 독일에서 일할 수 있는 기회가 열립니다. 노력만 하면. 그리고 독일이라는 나라는 한 달에 약 100만 원에서 130만 원의 주거비, 식비, 교통비, 인터넷 비용 다 해결할 수 있습니다. 물론 많이 쓰려고 하면 한이 없겠죠. 그러나 가난한 학생이라면 다소 먹는 거 줄이고 다소 쓰는 거 줄이고 내가 공부할 수 있죠. 그리고 독일은 120일, 넉 달을 full work permit을 줍니다. 즉 일을 할 수 있다는 얘기죠. 독일은 연간 독일이 운영되기 위해서는 매년 65만 명의 제3세계로부터 인력을 받아들여야 합니다. 이건 뭐 독일이 발표한 자료예요. 65만 명. 그러니까 대한민국이 돌아가려면 이제 외국인 인력이 이제 필요한 것처럼 독일도 많은 인력이 필요합니다. 독일은 그 얘기합니다. 몽골, 중국 온갖 데에서 많은 학생들이 아랍에서 들어오고 있는데 어디만 이름이 안 올라가 있어요. 한국입니다. 아주 작아요. 한국 유학생 5천 명밖에 안 돼요. 예. 미국은 6만 명이고요. 독일은 5천 명밖에 안 돼요. 아직도. 모릅니다. 그러니까 사이버 대학을 포함한 방송통신대에 졸업한 학생들이야 그냥 한국에서 머물러서 월급 200만 원에 머물지 말고 jump up 하세요. 단 필요한 게 뭐죠? 의지. 두 번째 뭐죠? 영어. 이 영어가 안 돼서 못 가는 학생들이 많으니까 제가 늘 얘기하죠. 영어는 영국말이나 미국말이 아니라 global standard language다. 국제 표준어다. 전 세계의 서버에 담긴 정보의 80%가 영어입니다. 영어를 모르면 이제 국제사회에서 국제사회 일원으로 살아갈 수가 없습니다. 여러분들 영어를 하고 의지를 다져서 사이버대학, 그 다음에 학점은행제, 방송통신대학에 다니고 있는 그 젊은 청년들이요. 유럽으로, 그 중에 독일로, 그 중에 노르웨이로 가서 여러분, 네, 꿈을 펼치시길 간절히 빕니다. 저는 그래서 미래교육연구소에서 최근에 이렇게 꿈을 이루고 싶은 학생들을 대상으로 독일로 갈 수 있도록 노르웨이로 갈 수 있도록 많은 어떤 정보를 제공하고 또 상담을 해주고 필요할 경우엔 적은 비용으로 컨설팅도 도와드리고 있으니까 여러분께서 의지가 있다면 문을 두드리십시오. 그러면 도와드리겠습니다.
질문이 있습니다.
네.
스위스 대학도 경제적이다. 뭐 스위스 주립대학이. 근데 그 독일 대학교하고 비교해서 가능성이 있습니까?
안 됩니다. 왜냐하면 스위스는 그 로잔 공대를 포함한 스위스 대학들은 영어로 가르치는 데가 없어요. 대학원밖에 없고 학부는 아예 없고요. 그리고 공부를 할 때, 입학할 때 각서를 씁니다. 졸업하면 나가겠다고. 왜? 취업이 안 됩니다. 스위스는 워낙 나라가 작기 때문에. 그리고 학비를 받아요. 그렇기 때문에 학비도 받고 졸업 후 취업도 못하고 영어도 안 된다면 이른바 독일이나 노르웨이 갖고 있는 세 가지 장점을 하나도 못 갖고 있죠. 그러면 스위스로 갈 이유가 있을까요? 예, 스위스의 교육의 수준은 굉장히 높습니다. 그러나 아까 얘기했던 그 세 가지 조건, 영어 안 되고 취업 안 되고, 그렇죠? 그 다음에 학비를 받고, 이 세 가지 조건이 충족이 안 되므로 스위스는 저는 저희 그 드리는 정보 제공 대상에서 빠져 있습니다. 고맙습니다. 안녕히 계십시오.